민수기 7장 감독된 자들이 드린 헌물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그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들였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들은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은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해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인에게 주었으니, 곧 괴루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술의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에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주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요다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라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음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한 마리며 속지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의 아들 느다엘이 헌물을 들었으니 그가 들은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음반 하나와 7 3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쏙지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의 아들 느다넬의 헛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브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헛물을 드렸으니 그의 헛물도 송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며 속지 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며 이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벤 자손의 지휘관 수데우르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백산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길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순념소한 마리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무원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송수의 세 갤로 130세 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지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떼의 아들 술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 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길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우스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의무게의 금그릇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순냥 한 마리이며 속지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냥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순냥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 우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무나세 자손의 주의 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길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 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나민 자손이 지휘관 기드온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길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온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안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130세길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온가루를 채웠고 또 1 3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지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자손의 주의관 오고란의 아들 발기엘이 헌물을 들었으니, 그의 헌물도 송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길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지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구란의 아들 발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쏙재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인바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리요 은바리가 열둘리요 금그릇이 열둘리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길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길 무게라. 송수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리니 송수의 세겔로 각각 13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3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순양이 12마리요 일년된 어린 순양이 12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가 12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순양이 60마리요, 순염소가 60마리요, 1년된 어린 순양이 60마리라. 이는 재단에 기름바른 후에 드린바 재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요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의 위 속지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